안녕하십니까. 아우디 송파대로 전시장 신승호 대리입니다. 오늘 영상에 담을 차량은 아우디 에이포 차량입니다. 저희가 오월 달에 제가 편집해서 바로 올릴 예정이고 다가올 유월을 대비하기 위한 영상이고요. 많은 분들이 특히 수입차를 구매하려고 하는 분들이 기다리던 시기들이 있죠. 바로 각 분기별 마감하는 달이나 아니면 연말에 많이 이제 차량들을 찾으시는데 이십오 년도에 중간 결산 부분인 유월 달 이 분기 마감이 이제 도래를 했습니다. 그래서 할인율이나 퍼센 프로모션은 아직까지 저희한테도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저희 이제 회사가 모델들을 찝어놨습니다. 판매 중점 모델. 판매 중점 모델이라 하면은, 어, 단순하게 프로모션이 크게 인상이 되는 차량들이고 그 인상되는 할인율을 등에 업고 이제 남은 재고들을 모두 판매해서 끝나겠다는 그런 정책이고요. 그래서 그 첫 번째 모델이 아우디 에이포입니다. 아우디 에이포, 아우디 에이파이브, 큐식스 이트론 뭐 이 정도 차량들이 될 것 같고, 큐파이브도 이제 재고가 소량 추가되면서 프로모션을 크게 한다고 하니까 해당 차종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의 주시면 유월 달에 정말 합리적인 가격에 아우디를 만나볼 수 있는 기회가 열릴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모델로 에이포를 선정을 했고요. 지금 영상에 나오는 모델은 에이포 삼오오 티디아이 디젤 모델입니다. 등급은 프리미엄 등급이라 풀옵션 모델이라 보시면 되고, 가솔린이 관심이 있으신 분들한테도 이 영상은 도움이 될 겁니다. 왜냐면 이제 이렇게 내외관 쪽으로 봤을 때 등급만 같다면 가솔린과 디젤의 차이는 없기 때문에 그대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등급이 프리미엄이라서 외장 패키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S라인 익스테리어 패키지가 들어가면서 지금 전면에 보이는 이 그릴이 유광 처리되면서 벌집 무늬로 들어가게 됩니다. 기본형은 약간 면도기 날처럼 그냥 가로 선만 있는 그릴이 들어가고, 프리미엄 등급은 이런 그릴이 들어갑니다. 하단에 이제 범퍼 형상도 살짝 달라지게 되고요. 이제 에이포는 이제 그릴이랑 라이트 형태만 좀 곡선을 사용했고, 전반적인 차량의 컨셉은 직선 라인들을 강조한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본넷에도 직선 라인이 그어져 있었고, 지금 이 옆에 캐릭터 라인, 그 다음에 주유구로 쭉, 주유구를 쭉 가르고 있는 라인까지 들어가 있고요. 디젤은 이런 식으로 주유구와 파란색 캡은 이제 요소수를 넣는 구멍이 함께 되어 있습니다.
디젤이기 때문에 복합 연비는 반올림에서 십칠 킬로미터가 나오죠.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연비를 가지고 있고, 저희가 세단 중에서 아우디 판매하는 세단 중에서 지금 보시는 에이 포 디젤이 연비가 가장 좋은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복합이 십칠 정도 되는 거면 고속도로는 이십 킬로미터 이상 그냥 나오시겠죠. 그래서 장거리 다니실 분들한테도 추천드리는 모델 중 하나입니다. 트렁크는 사백육십 리터 정도 되고 골프백 두 개, 세 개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수입 중형 세단 치고는 큰 트렁크를 가지고 있고요. 트렁크 하단에는 이렇게 십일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들어간 차량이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배터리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 옆에 공간에 좀 이제 추가적으로 수납도 가능하실 것 같고요. 아실 수 있는 건 에이 포는 최고 등급을 선택해도 전동 트렁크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열 때는 원터치로 열 수 있지만 닫을 때는 수동으로 닫아주셔야 되는 차량입니다. 프리미엄 등급은 지금 일 열 앞에 유리가 이렇게 이중접합 유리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방음 효과가 이제 기본 에이 포보다 더 낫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내는 저희가 실내 인테리어 컨셉이 차종마다 다르게 두세 개 정도 되는데, 지금 보이는 인테리어 컨셉이 이제 에이 포, 에이 파이브, 큐 파이브 들어가는 차량들, 그러니까 에이 포처럼 이제 단종인 모델들 내지는 에이 파이브, 큐 파이브는 사전 예약도 받고 있고 풀 체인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렇게 모델 체인지 전 모델의 이제 마지막 아우디 인테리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올드하다는 평가도 있을 수 있고요. 하지만 이 인테리어를 더 신뢰하시는 분들은 이제 너무 신형 차들처럼 전자장비에 의존하지 않고 물리 버튼을 골고루 섞은 운전하면서 이제 즉각적인 반응을 하면서 조작할 수 있는 인테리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이 디자인을 선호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아우디의 장점 중 하나는 여느 브랜드들과 다르게 이런 모델들 전부 다 일부 모델 제외하고는 이렇게 독일 생산해서 유럽형 아우디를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큐 파이브 가솔린만 북미형이라, 어, 멕시코 생산이고, 큐 세븐, 큐 에잇 라인업들은 공장이 투아렉 공장에서 만들기 때문에 슬로바키아에서 들어오게 돼서 이제 북미형이나 유럽형으로만 판매를 한다는 점, 이런 것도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니까 중국은, 중국 내수 공장은 말 그대로 내수용만 만들고 유럽이랑 북미형만 들어오게 됩니다. 우리나라는. 아까 말씀드린 버튼이 이런 물리 버튼들이고요. 이게 뭐 디자인적으로는 요즘엔 디스플레이들이 크게 들어가고 뭐 일체형 디스플레이도 들어가고 하는데, 아니면 패드가 들어가 있는 것처럼 터치 화면이 들어가는데, 에이포, 에이파이브, 큐파이브는 이렇게 물리 버튼을 사용하고 있어서 시각적으로는 좀 유행에 뒤처지지 않나라고 할 수 있지만, 운전을 해보면 결국에는 이런 물리 버튼이 가장 편합니다. 그래서 장점이 될 수 있겠고요. 기어 노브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형식도 이 모델이 마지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으로 나올 차량들은 이제 인터넷 찾아보셔서 에이파이브 내지는 큐파이브 풀 체인지 실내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기어 노브도 사라지고요. 하지만 또 들어가고 high glossy plus wood 마감으로 되어 있고요. 예, 실내에는 이렇게 무선 충전 패드도, 핸드폰 무선 충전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조그만 레버로는 이제 반자율 주행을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 에이포 기본형은 일반 크루즈, 지금 이 프리미엄 등급은 Adaptive Cruise Control을 사용할 수 있고 에이치유디도 창문 앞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등급으로 올라가면 일 열에 통풍 시트가 들어가게 되고요. 열선이랑 열선 핸들은 다 들어가 있고 통풍 시트가 추가되고 이제 around view도 추가가 됩니다. 그리고 중형 세단인데 국산 중형차랑 비교를 하면은 작고요. 국산은 워낙 차를 크게 만들기 때문에 실내 공간 자체는 국산 준중형이라 보시면 되고, 이거는 근데 배기량 우리나라 기준으로 보나 해외 기준으로 보나 중형 세단이 맞습니다. 이제 삼 열 쓰리존 공조입니다. 그래서 앞에 뒤에 온도를 개별 설정하실 수가 있고, 당연히 뒤에도 송풍구가 있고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Armrest 빼실 수 있고요. 컵 홀더는 두 개 이렇게 히든했다가 펼치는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스키스루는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요. 그리고 아이 태우실 분들은 에이포는 전좌석에 이제 카시트를 장착할 수도 있습니다. 이 에이포는 재고가 많이 없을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린 중점 차종 중에서 어, 에이파이브는 가솔린 기-, 위주로 재고가 좀 많을 것 같은데 에이포는 몇 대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프로모션이 나오지도 않았는데 미리 영상을 올리는 게 이제 빠른 재고 선점을 추천드리기 위함입니다. 좋은 가격으로 판매할 예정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